가자.
이제, 이제 시간도 뭐 오후 한 시고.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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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가자, 가자, 가자.
우석이요? 아, 근데 미리 얘기를 안 해놨는데 괜찮나?
와, 진짜 되나 봐.
야, 근데 진짜 친하구나.
석
어, 최근 통화를 했나 봐. 최근 통화에서 찾고 있어.
여기 있다. 바빠서, 바빠서, 워낙 바빠서.
스피커폰. 스피커폰.
받으면 해줄게요.
여보세요?
어, 우석아.
여보세요?
어, 우석아.
스피커폰.
미안한데 우석 일단 미안하다.
어, 그래.
여기 그 홍진경 씨, 홍진경 씨라고. 스피커폰 잠깐만 할게. 스피커폰 잠깐만 할게.
네네네.
아, 우석 씨. 우석 씨, 나 뭐 궁금한 게 있어서요.
어, 네네네.
아, 그날 오사카에서 우리 약간 썸 있었잖아요.
아이씨.
아, 쌈이요, 쌈?
쌈, 쌈이래, 쌈.
썸 있었던 거? 쌈 말고 썸, 쌈 아니고 썸.
아, 싸, 싸웠어요, 누나?
아니, 쌈 말고 썸이었잖아요. 우석 씨, 근데 나 그거 계속 궁, 기억나, 궁금하더라. 왜 나 보고 그런 표정 지었어요?
불쾌하니까 그랬지.
그거 뭐였어요? 솔직히 얘기해줘요.
어, 그거요.
네.
그날, 그날이 언제였지?
우석 씨 십이월이었어요, 십이월. 십이월의 어느 날.
이천이십, 이천이십삼 년이요?
이천이십사 년에 웃기려고 하지 마시고, 우석 씨. 하나도 안 웃기니까 웃기려고 하지 마세요.
이십사.
나 진지해요.
아, 우석이 재밌는 애네.
이십.
아, 진짜 진지하게 지금 그냥 진짜,
재밌는 애네.
자, 자, 우석아, 아니야.
진짜로 여쭤보시는 거예요?
그, 취하셨어.
아, 네.
그래서.